최근 영탁의 팬클럽이 발달장애인 직업재활시설에 삼백만 원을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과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모범을 보였습니다. 이번 기부는 단순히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 발달장애인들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영탁 팬클럽의 이러한 행동은 그들이 단순한 음악의 즐거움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려는 깊은 목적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기부된 삼백만 원은 발달장애인들이 직업을 통해 독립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. 이 자금은 직업훈련 프로그램, 직업적응 훈련, 그리고 취업 후 지속적인 지원을 포함한 전반적인 직업재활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를 통해 발달장애인들은 사회로 나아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경제적 자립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. 영탁 팬클럽의 이러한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의 선한 행위가 더 널리 알려지면서 다른 단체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러한 기부 활동은 공익을 위한 새로운 팬 문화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어 다른 팬클럽들도 사회적 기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이는 연예인과 팬들이 함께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영탁 본인 또한 팬클럽의 이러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격려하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이번 기부가 발달장애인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영탁 팬클럽의 이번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서 발달장애인들의 사회적 포용과 자립을 돕는 실질적인 변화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